안녕하십니까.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 오늘은 백구 회 총회 준비위원회 모임을 광명역에 있는 한우리교회에서 모이고 준비위원장
의정부과 인사드립니다. 차렷.
우정교회 예동열 목사를 만나서 잠시 몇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 의정부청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목사님.
목사님이 이제 총준위 위원장이 되시니까
설교를 목사님,
네.
뭔가 좀 기대가 큽니다.
나미경
아, 예.
그
무겁습니다.
그리고 유영호 목사님, 의정부 나와주시겠습니다.
백구 회 이제 총회장 되시는 김종영 목사가 이제 총회 준비위원회 그 출발 예배 때
저희가 이번 그 이제 총회 앞두고 의전
예, 예,
약속한 게 있죠.
위해서 우리 의장
첫째, 이제 그 선거관리위원장을 안 하겠다.
예,
차기장, 또 해외에서 오신 또
무슨 속셈이 있어서 그렇습니까?
네.
어르신들
어, 김종인 목사님께서 이제 그, 에, 차기 총회장에서 하시는 말씀의 의도는,
어, 우리 총회에 대한 사랑과 그리고
네.
예, 그때 지면상에서 나온 것과 같이 이제 그 같이 후보로서
혈색하면서 우리 의전은 우리 총회 얼굴이거든요. 의전 어르신, 또
음.
이제 같이 이제 선의의 경쟁을 하던 분이었는데, 한 분은 당선이 되고 한 분은 또 아쉽게도 낙선이 되지 않습니까?
함께 동반 식사를 또 총회 직원들 관리원
네.
그런데 삼 년 뒤에가 되니까 한 분은 위원장이 되시고 또 한 분은 후보가 되어지는 그런 영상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거기서부터 오는 그런 좀 불편함이라 그럴까요?
특별히 저희 의정부과는 의전에 관한 우리 특수 감사해 주시고
아쉬움이라 그럴까요? 그런 것들이 이제 있다 보니까 이제 본인이 한번
네.
야, 특별한 우리 총회장님 총회장님, 총회장님께서 이제 의원님 인사하시도록 차렷.
포기해서 이 고리를 좀 끊어주면, 이제 끊어주면 이제 이게 구도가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좀 더 합리적이고 좀 원활한 그런 선관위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충정에서 나온 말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말하자면 자기 희생을 통해서 우리 총회를 좀 건전하게 발전시키겠다 그러는데, 그러면 이제 선거관리위원회가 지금 열다섯 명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거기 당연직 문제는 어떻게 됩니까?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차기 총회장께서는, 어, 당연직을 이제 본인도 포기하고,
총무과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같이 지금 이제 정임원으로 올라오시는 그분들도 좀 이미 좀 양해를 해달라고 부탁 말씀을 드렸다.
제일 손홍재 회장님하고 고맙장님, 그 지역이 거주하고 집회
그 정도만 제가 알고 있고요.
네.
어, 이거 관련해서 저희 총준위에서는, 어, 지금 차기 총회장께서 아무리 이제 교단을 사랑하고 또 잘 해보고자 하는 그런 이제 충정에서 하신 말씀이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법적으로 하자가 전혀 없어야 되니까,
나머지는 그대로 하고요. 어, 총회 이충훈 목사님, 그리고 설계는 강영욱 목사님으로 이렇게 그날 회계를 회계장님
그렇죠.
설치하는 준비해서 혹시 총재님이 강행석스에 진행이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것을 우리가, 아, 과연 현실 가능하고 법적으로 합법한가라는 것을 잘 이제 저희들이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해서, 예, 우리 총회장님 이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라고 이야기하면, 그래서 충분히 숙지해서 또 총대들이나 또 다른 분들에게 이야기할 때 이제 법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는 상태에서 좀 더 완성도가 높은, 예, 그런 공약이나 또 실천 의지를 말씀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예, 충분히 검토한 후에 항상 말씀하시기로 그렇게 이야기가 된 상태입니다.
시험되면서 목사님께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모든 분들이 총회를 섬기면서 어, 뛰어난 기량을 가지고 섬기기 때문에 지혜를 도와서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부터 출발을 합니다. 제가 대표로 총회 직원들과 또 노회의 한영교회와 붉은 교회 가서 총회를 점검도 살펴보고 어, 진행한
지금 매년 보면 저 무슨 저 슬로건을 내 가지고
네.
또
아, 참 총회장들이 일 년 동안 자기 정치를 했다 이런 좀 악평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뭐 그런 게 없다면서요?
네. 뭐 나름대로 뭐 역대 총회장님들께서 슬로건을 내걸고 열심히 거기에 집중해서 잘 하셨는데, 에, 이번에 이제 차기 총회장께서는 슬로건을 특별히 내지 않고, 내지 않고 이제 총회의 본기능, 그냥 노회를 평안케 하고 개교를 평안케 하는, 그리고 총회 산하 많은 교회들의 이제 구체적인 문제, 또 그런 쪽에 좀 실질적인 그런 이제 총회를 만들어 보겠다라는 의미에서 상징적인 의미로 이번에는 슬로건을 하지 않겠다고 이야기하신 것 같습니다.
음, 참 잘하셨습니다. 근데 지금 목사님이 백육 회 총회 또 의장교수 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근데 이번에 또 이제 삼 년 만에 다시 총회를 하는데 영광스럽습니까?
네. 영광스럽죠. 예. 네네.
힘드실 텐데.
뭐 총회를 섬길 수 있다는 건 영광스럽죠.
<laughs> 근데 하필이면 또 같은 노회 아닙니까?
<laughs> 네, 같은 노회입니다.
김종영 목사와의 어떤 개인적인 무슨 인연이라도 있습니까?
뭐 같은 노회에서 예, 섬겼고, 또 참 공교롭게도 제 목사님이 노회장 하실 때 제가 서기를 했고, 또 이제 울산 기독교 총연합회의 대표장 할 때 제가 사무총장을 했고, 또 이제 그, 그 부산 울산 경남 대표장을 할 때 또 제가 또 섬겨서 예, 계속해서 이제, 어, 또 대표장을 하시고 또 핵심 참모로 섬긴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음.
음. 어허. 음.
손발과 호흡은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가만히 보니까 예동열 목사님이 그 부울경에서, 어, 우리 총회의 희망으로 떠오르고 있다는 소문도 있어요.
네. 네, 뭐 과찬이십니다.
<laughs> 예, 하여튼 이번 준비를 잘 하셔서 하여튼 이제 백구 회 총회가 성공해야, 그래야 예 목사님도 장래가 있다.
아직까지 멀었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오늘 잠시 말씀드렸습니다.
네.
예, 지금까지 예, 예동열 총회 준비위원장을 모시고 잠시 말씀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